좋습니다. 어, 가려워하면 어떻게 해야 하나, 이제 항히스타민제를 먹다 말다 해도 효과가 있느냐, 네, 많이들 물어보십니다. 이제 제일 궁금한 게 항히스타민제를 먹어도 가렵다, 약이 효과가 하나도 없는 것 같다, 그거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. 어, 그게 사실입니다. 이제 아토피 때 가려움을 유발하는 물질을 히스타민 한 가지가 있고 그 밖에 여러 가지가 있어서요. 항히스타민제는 그 중에 한 가지만 블록하기 때문에 먹어도 가려울 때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일단 가려워하면은 치료를 좀 더 적극적으로 해서 피부를 좋아지게 하는 게 어, 최우선입니다. 가려워하는데 만져봐서 거칠거칠하다 그러면 약을 발라줘야죠. 근데 이제 약의 효과는 며칠 있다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당장 가려울 때는 어떻게 하냐면 약간 시원하게 해주면 좋습니다. 저는 이제 자기 전에 어, 저희 애 어렸을 때 어떻게 했었냐면은 이렇게 쭉 눌러 짜는 묽은 로션을 침대맡에 두고요. 아기가 글적글적 하면은 그 묽은 로션을 쭉 짜서 그냥 불도 안 켜고 발라줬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게 증발하면서 약간 시원해지면서 그러면서 아기가 좀 잘 수가 있습니다. 항히스타민제를 먹다 말다 해도 효과가 있나요? 효과 있습니다. 이제 항히스타민제는 그 가려울 때 먹고 안 가려울 때 안 먹어도 괜찮습니다. 네, 먹다 말다 해도 됩니다.